쫑이와 엄마 다솜은 즐거운 마음으로 소풍을 가는 길이었어요. 늘루랄라랄라라. 오늘은 맑은 공기 마시며 놀 거예요. 그런데 저 앞에 털이 텁수룩한 오서리 아저씨가 있었어요. 아저씨 입에서는 이상한 연기가 뿜어져 나왔어요. 쫑이는 갑자기 콜록콜록 기침을 했어요. 코가 찡하고 눈이 따가웠어요. 연기에서 매캐한 냄새가 났거든요. 쫑이야, 저건 담배 연기야. 담배엔 몸에 해로운 물질이 많단다. 자주 피우면 숨쉬기도 힘들고 입에서도 냄새가 나지. 그리고 쫑이가 담배를 피우지 않아도 그 연기를 마시면 몸이 아플 수 있어. 그래서 담배 연기는 멀리해야 한단다. 쫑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씩씩하게 말했어요. 나쁜 연기는 싫어요. 엄마, 이 연기 더 이상 맡기 싫어요. 빨리 피하고 싶어요. 엄마 다솜이 주변을 가리켰어요. 여기 봐. 이 표시는 금연구역 표지판이야. 이곳은 담배 연기가 없는 깨끗한 곳으로 약속된 자리란다. 그럼 우리가 담배 연기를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 엄마가 묻자 쫑이는 대답했어요.
빨리 안전한 곳으로 가야 해요.
엄마 다솜이 미소 지으며 쫑이의 손을 꼭 잡았어요. 맞아. 우리 함께 안전한 곳으로 가자. 쫑이는 코와 입을 꾹 막고 최대한 숨을 참았어요. 나쁜 연기가 몸속으로 들어오지 않게 막는 멋진 방법이었죠. 드디어 맑은 공기를 마신 쫑이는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엄마, 이제 괜찮아요. 근데 아빠한테도 이 사실을 알려줘야겠어요.
빠방! 키즈몽 TV.